자, 이 하모니는 제가 이천삼 년 아마 초 일월 정도에 연습하기 위해서 이 flash 작품이지만 그 캐릭터를 가지고 rigging을 한번 해봤습니다. rigging도, 그러니까 하모니도 flash처럼 소스 rigging, 뭐 소스 플러스 작화, 그리고 뭐 작화 스타일, 뭐 어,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하모니도 작화로 하는 하모니도 있고, rigging을 할 때도 정상적인 rigging도 있지만 지금 이 경우에는 이제 심벌, 심벌을 가지고 rigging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러니까 정확히 이 구조를 지키지 않고도 충분히 예, 간단하게 복잡하지 않게 만드는 그런 방법이 있는데, 그 방법으로 이거는 한번 해본 그런 rigging이고요. 음, 지금 여기 제가 작업했던 것들이 많이 있는데, 어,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한국 뭐 에스엠피에서 진행했던 그 몽니라는 국내 창작 작품인데요. 이런 거는 이렇게 어떤 이 캐릭터를 가지고서 캐릭터를 불러들여 가지고 제가 이제 이렇게 작업을 했는데, 이 네트워크 구조를 보면 기존 지금 진행하고 있는 그 네트워크 구조랑 똑같죠. 어, 몸, 머리, 팔, 눈, 그 다음에 다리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게 기본 rigging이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처음에는 이런 식으로 하고, 여기 이렇게 보면 뭐 오른쪽 팔, 왼쪽 팔 해가지고 이제 이거는 기본적인 rigging이고요. 그렇게 해서 일단은 turn around를 rigging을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 원래 벤토박스 작품인데요. 미들타운인가? 예, 미들타운. 제가 어, 하노에서 처음 작화 하모니 할 때, 예, 작화로 그 샘플을 만들었던 그 작품, 그래서 캐릭터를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rigging을 한번 해본 거거든요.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아까 제가 국내 거 했던 거랑 똑같은 리깅 구조를 예, 가지고 있고요. 이것도 그 미들타운의 또 다른 캐릭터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 소스를 일단은 만들고 어, rigging을 하고 나서 애니메이션까지 좀 해봤는데요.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플레이하면 굉장히 느리게 플레이가 되는데, 이 deformation을 추가를 시켰더니 이 deformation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이걸 추가시켰더니 아주 느려져요. 일단은 음, 무브 파일로 내보냈을 때는 괜찮은데 지금 여기서는 플레이를 해보면 이렇게 머리카락이라든가 이렇게 눈 같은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 이 리깅 할 때 그 안에서 많은 걸 조정했었는데 결국은 어, 하드웨어가 좀 따라가질 못하는 바람에 어, 이것도 가르, 같은 캐릭터를 가지고 음, 다른 액션을 한번 해볼 건데요. 네, 트럭도 한번 이제 카메라 워크도 집어넣어 보고요. 밑에 카메라 조정. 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린 프랑스에서 몇 개 기업이 아마 합쳐가지고 작품을 진행한다고 알고 있었는데, 럭키 프레드라는 작품이고요. 뭐 유튜브나 그런 데 가셔도 이 작품은 쉽게 찾아보실 수가 있고요. 럭키 프레드가 네, 이게 이제 유튜브 같은 데 가보면 이미 찾을 수 있는 cutout 하모니로 만든 근데 이 경우는 제가 처음에 받아서 일을 할 때
It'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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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r a friend's birthday, and well, I was wondering uh, if I could like uh borrow.
예, 이런 식으로 이제 animatic이 온 거죠. 이 animatic 온 거를 제가 한 건데, 일단 리깅 자체가 지금 현재 제가 하거나 지금 여기서 진행하고 있는 작품하고는 무지 틀려요. 굉장히 복잡하게 돼 있고요. 이쪽 팔레트도 굉장히 복잡하고요.